그리고 위에 또 별이 있는데 별은 어떤 거예요?
100회, 200회, 300회.
아, 오늘 스키 점프도 직접 하신다면서요?
그 안전상의 이유로 열심히 찾아봐도 할 게 없는 거예요. 너무 오랜 시간 장사를 하다 보니까 뭐 잡부라고 표현하기는 좀 뭐하지만 뭐 삽질도 하고 청소도 하고.
음, 아, 아, 와! 같은 거 하나 해주세요.
전방에 함성 5초간 발사! 으아! 네, 저는 이소장 줄눈의 이소장입니다. 줄눈 좋아!
오늘 일정이 안산에서 평창 스키 점프대까지 간다고 하는데,
저는 좋았습니다. 예전에 영화 국가대표에서 스키점프대 그거 나왔잖아요. 뭔가 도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용기도 주고 그 느낌 그대로 받을 예정으로 지금 기쁜 마음으로 출발했습니다.
아, 오늘 스키 점프도 직접 하신다면서요?
아, 직접 하려고 했는데요. 그 안전상의 이유로 저를 지금 많이 불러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제도 일하셨나요?
그래서 어저께도 바쁘게 일하고 내일도 모레도 계속 일이 있습니다.
네. 체력은 괜찮으신가요?
안 되면 될 때까지라는 해병대 정신으로 해병대 하사관으로 2000년도에 입대해가지고, 아이고 필승 피디님.
해병대 어떤, 예. 필승 선배님. <laughs> 예.
<laughs>
또 요리도 하신다고 들었었는데.
줄눈 시공하기 전에 짬뽕 전문점을 해가지고, 근데 코로나라는 직격탄에 맞아서 지금은 폐업을 했지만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지금은 수원역에서 짜장면 봉사도 같이 동참하고 있습니다.
아, 와.
아무리 열심히 찾아봐도 할 게 없는 거예요. 너무 오랜 시간 장사를 하다 보니까 아파트 건설 현장까지 가가지고 열심히 일했던 기억도 있습니다.
음, 아,
<laughs> 뭐 잡부라고 표현하기는 좀 뭐하지만 뭐 삽질도 하고 청소도 하고 밑에서 남들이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하는 일을 그때 현장에서 현장 소장님들이 나와가지고 현장에 대해서 책임지고 줄눈 현장도 거기서 일어나는 모든 시공서부터 정직하고 신뢰 있고 성실하게 한다라는 마음으로 상호를 이소장 줄눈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 아, 예, 예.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는데 바람도 많이 불고 눈도 이렇게 오니까 기분이 엄청 좋습니다.
어, 아, 좋으세요?
좋죠.
춥진 않으세요?
피디님 추우세요? <laughs> 괜찮으시죠?
<laughs> 예, 예.
같이 가는 거예요, 저희는. 줄눈 좋아! 자, 이쪽에 앉을까요? 여기 선수들이 실제로 시합하는 높이라고 하는데, 오, 또 눈보라도 살짝 쳐가지고 파이팅이 넘치고 있습니다.
네.
누군가에겐 평범한 하루, 나에겐 다시 피는 봄. 조금 늦어도 괜찮아. 나는 지금 가고 있어.
줄눈 좋아!
이 소장님!
네.
지금 여기 제일 높은 데로 올라왔어요.
네, 맞습니다. 엄청 높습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요.
어우, 지금 엄청 춥고 엄청, 어우, 장난 아니에요.
<laughs> 어머니가 올해 칠순이신데 출근을 하시고 저녁 늦게 퇴근을 하시거든요. 모시고 효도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힘들게 좀 살아왔기도 했습니다. 근데 줄눈 이소장 줄눈을 하면서 저녁 늦게까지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저의 모습을 보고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모습을 보고 아, 이것 또한 효도인 것 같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와 같은 거 하나 해주세요.
전방에 함성 5초간 발사! 와!
우!
줄눈 좋아!
한번 목표를 좀 작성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누군가에겐 평범한 하루, 나에겐 다시 피는 봄. 조금 늦어도 괜찮아. 나는 지금
2026년 첫 번째 목표는요, 거래처를 10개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인테리어 업체와 거래처를 맺어서 고정적인 거래처 일을 통해서 시공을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2020년 두 번째 목표는 연매출을 2억 달성하는 겁니다. 지금 제가 한 달에 15일에서 20일 정도 가까이 꾸준하게 일을 하고 있고 충분히 조금만 더 노력하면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2026년 목표는 우리 어머니가 칠순이시거든요.
오.
어머니가 해외여행을 아직 못 가보셨어요. 그래서 어머니 모시고 해외여행 가서 열심히 일한 만큼 또 가족들한테 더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충전을 하고 오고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발표를 했기 때문에 꼭 지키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줄눈 좋아! 안 되나? 다시 할까요?